반갑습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봉화군 법전면에 있는 터가 넓은 주택을 소개해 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 드릴 경상북도 봉화군 법전면에 있는 터가 넓은 주택의 모습입니다. 네, 물건 설명에 앞서 잠시 어저께 법원 낙찰 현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열 개 물건 중 변경이 둘, 취하가 하나, 나머지 일곱 개 물건은 모두 낙찰되었습니다. 네, 먼저 이제 눈에 띄는 게 김천에 있는 새 주택인데요. 네, 똑같은 규모의 뭐 거의 비슷한 주택이 이제 세 개가 나왔는데 하나는 지난 기일날 일억 삼천에 낙찰되었고요. 네, 이번 기일에 이제 나머지 두 개가 칠천이백만 원, 네, 구천만 원에 이제 낙찰되었습니다. 거의 비슷한 규모의 주택 세 개가 어떤 거는 일억 삼천, 어떤 거는 칠천이백만 원에 낙찰이 되었습니다. 네, 다른 것도 중요하지만 법원에서, 법원 경매에서 입찰 금액을 잘 써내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가장 싸게 사는 지름길이 되겠습니다. 네, 이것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고 여러 번 법원을 들락날락 하면서 경험을 쌓아야, 쌓아야 이제 터득할 수 있는 그런 노하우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그의 김천의 주택, 뭐 진주시의 주택, 청주의 주택, 대구의 주택 모두 낙찰되었습니다. 네, 광주 동구에 있는 주택은 취하가 되었습니다. 이제 위치 지도입니다. 경상북도 봉화군청에서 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네, 본권 주변으로 영주시, 그 다음에 단양군, 태백시, 울진군, 영양군, 아래쪽으로 또 안동이 있고 그러네요. 네, 자동차 드라이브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직 드라이브 하기 좋은 코스가 많이 있는 그런 곳이 아닌가 생각됩니다. 이어서 위성지도 스카이뷰의 모습입니다. 본권 주변으로 법전역, 법전면사무소, 갈방산이 산재해 있고 본권 앞쪽으로 삼십육 번 국도가 지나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월 보존등기 처음 등기를 했습니다. 강파이프 구조, 금속 기와지붕 단층 단독주택입니다.
건물은 삼십 평입니다. 네, 이것은 이제 건물 후면의 모습이고요. 조금 전에 건 건물 앞면의 모습입니다. 앞면과 후면의 모습입니다. 토지는 대지 플러스 전 모두 팔백육십 평인데요. 이 중에서 전이 육백육십 평입니다. 전은 농지이기 때문에 농지증이 필요합니다. 이 물건에 관심이 있는 분은 미리미리 법전 면사무소에 이제 뭐 발급이 쉬운지 까다로운지 이런 것을 이제 물어보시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아래쪽에 이제 주택, 여기가 이제 경계선이고요. 주택 앞쪽에서는 이제 이쪽이 경계고 뒤쪽은 또 이렇게 다 이게 본건 땅이고요. 네, 이 도로 끝나는 지점까지 이제 본건, 여기가 이제 본건의 경계선입니다. 한 덩어리, 네, 두 덩어리, 앞쪽에 세 덩어리, 넓은 이제 토지가, 예, 본건의 이제 토지가 되겠습니다. 공구에 등재되지 않은 제시의 창고가 있습니다. 네, 주택 옆에 있는 창고가 있고요. 또 이제 주택 입구 쪽에 또 창고가 하나 있고요. 네, 이것은 이제 창고 및 보일러실의 모습입니다. 모두 이제 등기부 등본 또는 이제 건축물 관리대장에 등재되지 않은 제시의 건물입니다. 네, 비닐하우스가 있고요. 뭐 비닐하우스는 뭐 껍데기만 뼈대만 남아있기 때문에 뭐 매각을 제외하니 안 하니 뭐 이런 얘기는 없습니다. 그냥 비닐하우스가 있, 있습니다. 자, 매각이 제외된 창고가 있는데요. 이 뭐 창고는 볼 거 없고요. 이 창고 안에 있는 저온 저장고, 이게 이제 한, 한 뭐 천만 원에서 한 이천만 원 정도 나가는 모양인가 봐요. 이거는 이제 채무자에게 돌려드립니다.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창고 안에 있는 저온 저장고는 매각이 제외됐다 알고 계시고요. 네, 본건 앞에는 이제 자연석이 많이 있습니다. 예, 자연석을 이제 잘, 예, 이렇게 잘 쌓아서 멋있는 주택으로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진입도로 폭 사 미터 도로의 모습입니다. 네, 이러한 도로를 거쳐서 본건에 이제 진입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매각물건 현황입니다. 목록 일은 대지인데요. 면적은 백구십삼 평, 감정가는 이천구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목록 삼은 전인데요. 면적은 육백육십 평, 감정가는 오천구백만 원이고요. 또 짜투리 땅 목록 사 대지인데요. 면적은 육 점 육육 평, 감정가는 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마지막으로 주택의 감정가는 면적은 삼십 평이고요. 감정가는 칠천삼백만 원이 나왔습니다. 토지 이용 계획입니다. 본건의 제곱미터당 개별 공시지가는 만 칠천오백 원입니다. 계획관리지역, 가축 사육 제한구역에 속해 있습니다. 네, 본건의 지적도인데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땅이 이제 세 필지인데요. 이게 이제 밭이고요. 요 가운데 게 이제 대지고요. 어, 주택이 여기 앉아 있고요. 그다음에 이쪽에 조그만 짜투리 땅, 대지가 또 한 필지 있습니다. 그래서 모두 한 필지, 두 필지, 세 필지입니다. 전이고요. 네, 대지고요. 주택은 여기 앉아 있고, 요쪽에 조금 짜투리 땅, 대지가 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건물이 있고 토지는 모두 세 필지다, 이렇게 알고 계시고요. 지적 및 건물 개항도입니다. 네, 땅은 이렇게 생겼고요. 네, 주택이 여기 앉아 있습니다. 이어서 임차인 현황입니다. 채무자 즉 소유자 세대만 전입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임차인은 없는 것 같습니다. 권리 분석입니다. 임차인 보증금 인수금액은 일 원도 없습니다. 도로 상태는 사 미터 포장도로에 접해 있고 그 도로를 이용합니다. 네, 등기부상 인수권리, 지상권 여부, 도시계획 저촉 여부, 감정가 거품 여부, 아무런 하자가 없는 네, 우량한 물건입니다. 네, 이어서 주요 용도입니다. 공기 맑은 곳에 넓은 토지 그리고 주택을 선호하는 분들은 본 주택을 잘 살펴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사건 내역입니다. 본건 소재지는 경상북도 봉화군 법전면 법전리 삼육일 모래꽃길 일육일 다시 육십이 호, 감정가는 일억 구천이백구십칠만 팔천팔백 원, 최저가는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구천사백오십육만 원, 입찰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 구백사십오만 육천 원입니다. 네, 본건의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이 타경 일공일삼구공 대구지방법원 안동지원 경매 일계가 담당입니다. 담당 경매계 전화번호는 공오사 팔오공 오공오일, 매각기일은 이십삼 년 팔월 이십일일 월요일입니다.
네, 물건 종류 주택이고요. 건물 면적 삼십 평, 대지 면적, 토지 면적은 팔백육십 평입니다. 대지가 약 이백육십 평, 또 전이 농지가 육백육십 평입니다. 네, 토지 중에 농지가 있기 때문에 농취증이 필요합니다. 네, 잘 이제 알아, 알아보시고 준비하시기 바라겠고요. 입찰 진행 내용입니다. 일 차, 이 차 두 번 유찰되었습니다. 한 번 유찰될 때마다 삼십 퍼센트 저감되어서 삼 차 기일을 앞둔 본건의 최저가, 최저 매각 가격은 감정가의 사십구 퍼센트 반값입니다. 구천사백오십육만 원입니다. 법원 문건과 로드뷰를 잘 살펴보고 현지 시세를 알아본 후 마음에 쏙 들 때 현장으로 출발하셔서 잘 알아보시고 응찰 여부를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모두 부자 되세요.